쉽게 말해서 어쨌든 죽지 못해 산다는 소리가 계속 나와요.
음.
그래서 어쨌든 잘 버텨야 돼.
음.
일월 일일까지 버티라는 소리밖에 안 나와.
어.
어, 일월 일일까지 버티면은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, 홍련아씨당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. 오늘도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고요, 선생님. 오늘도 제공해드릴 수 있는 거는 이분의 생년월일과 성별 이 두 가지만 알려드릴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 두 가지만 듣고 이분이 어떤 분일 것 같은지 한번 맞춰보는 시간을 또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, 선생님.
네, 알겠습니다.
거두절미하고 한번 바로 한번 드려볼까요?
<laughs> 네.
네, 알겠습니다. 남성분이시고요.
네.
천구백육십삼 년.
어, 이 사람은요, 음, 이제 작년 계묘년, 작년은 아니고 아직 일월 일일이 안 지났으니까 저희는 음력으로 따졌을 때 일월 일일 기준으로 봐요. 일월 일일 기준으로 보는데 일월 일일 기준으로 갑진년인 거예요.
음, 음,
음력으로. 그러니까 일월 일일 갑진년 기준으로 이 사람이 운기가 바뀌어요. 근데 일월 일일 기준이 아직 안 지났기 때문에 이, 이 사람은 아직까지는 계묘년이에요. 근데 계묘년으로는 이 사람이 운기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.
어,
그렇기 때문에 어, 계묘년 운기로는 이 사람이 죽지 못해 산다라는 운기예요.
어, 어,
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계묘년은 너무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운기가 바뀌기 전까지는 너무 힘들다, 이 소리가 나오거든요.
어,
그러니까 이 사람이 죽어가는 운기야. 그러니까 죽지 못해 산다라는 운기가 나오고, 이 사람 자체는 어, 어쨌든은, 어쨌든, 음, 죽을 만큼 힘들어.
어, 음, 음,
결론은 죽을 만큼 힘들고, 이 사람 자체는 쉽게 말해서 어쨌든 죽지 못해 산다는 소리가 계속 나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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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어쨌든 잘 버텨야 돼. 일월 일일까지 버티라는 소리밖에 안 나와.
어,
어, 일월 일일까지 버티면은 괜찮다라는 소리가 나오고, 어, 이 사람은 어쨌든 부모 동기간에는 덕이 없어.
어,
이 사람은 자수성가하는 그런 운이에요.
음, 음,
그리고 이 사람은 고집이 엄청 세요.
음,
고집이 일단 엄청 세고, 이 사람 자체는 어, 일단은 문서운, 문서운, 그리고 명예운, 음, 그리고 역마살, 그 다음에, 어, 음, 이 사람은, 음, 꼼꼼하기도 하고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자기 촉도 되게 강해요.
음,
그리고, 음, 공부도 되게 많이 한 걸로 보여요.
음,
어쨌든 자기가 엄청 노력했던 걸로 보여요.
음, 음,
그리고 이 사람은 어, 문서운이 보인다고 하는 거는 문서는 공부 운을 뜻하는데 일단은 승진, 시험, 음, 이거 다 포함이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이 사람은 되게 열심히 살았다, 이렇게 보여져요.
음, 음,
어, 근데 나쁜 뜻으로 의미를 하면 이 사람은 그래도 사람 사이에서 배신을 당했던 사람으로도 보여져요.
음.
어, 그리고 이 사람은 배신을 당한 것도 있지만은 자기가 무슨 패를 당했다. 그러니까 패, 무슨 패를 당했다. 뭐, 뭔 패를 당했다. 뭐 그래.
음.
아무튼 안 좋은 패를 당했다. 그 얘기도 지금 나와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안, 인생에 살면서 인생 전환기에 제일 운이 좋았을 때가 있었대.
음.
제일 운이 좋았을 때가 있었는데 그 운이 좋았을 때에 안 좋은 패를 당했대. 그 소리가 나와. 그래서 이 사람은 어, 슬픈 전환기가 있었대. 그 전환기 시점부터 지금 계묘년이 아주 죽을 맛이다. 이 소리가 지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 지금 슬프대. 근데 아무튼 그 슬픈 기만 지나면은 갑진년에는 그래도 그래도 살만하다 이 소리가 나와요. 그리고 일단은 이 사람은 감수성도 있고 어, 이 사람은 엄청 예민한 사람이야. 예민하고 온순, 온순하기도 하고 예민하고, 그리고 이 사람은 어, 이거는 잘 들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나름 재치하고 유머가 있어요. 나름 음, 이 사람 재치도 있고 유머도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무뚝뚝하기도 하고 과묵하기도 하고 자기 고집 있다고 했잖아요.
음.
그리고 끈기도 엄청 있는 사람이, 엄청 끈질긴 사람이고, 어 그리고 되게 꼼꼼히 문서 같은 것도 따진 이렇게 잘 이렇게 보는 사람이에요.
음.
그리고 자기 자아도 되게 강한 사람이고요.
음. 음.
어 그리고 이 사람은 무조건 성공하는 사람이에요. 타지에 놨더라도 그냥 땅 그냥 땅끝마을에 놨더라도 무조건 성공하는 사람으로 보여요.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요, 전문직으로 종사하는 사람으로 보여요.
음.
그리고 고집이 엄청 세요.
음. 음.
그리고 어 남의 친구 무시하는 사람이고요. 이 사람 친구도 안 많은 걸로 보여요.
음.
그리고 어 포기 좌절 없어요. 쉽게 포기 안 해요.
음.
그리고 목표를 끝장을 봐야지 자기가 만족하는 사람이에요.
음.
목표를 끝장을 보지 않으면 만족 못하는 사람이고요.
음.
그리고 목적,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 안 가려요, 이 사람은. 그리고 음, 이 사람은요, 음, 글쎄요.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극성 맞다고 봐야 되나?
음.
어, 그리고 이 사람은요, 어, 겉으로는 되게 강해 보이는 사람으로 보여지고요. 겉으로 봤을 때는 몰라요.
음.
그 외형적으로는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당당해 보인다. 당당하게 걸어간다.
어.
이렇게 보여져요. 그리고 봉사도 되게 많이 열심히 하려는 사람으로 보여요.
음.
그리고 이 사람은요, 내색은 안 하는데 이 사람은 그래도 상처는 되게 많이 받는 사람이래요.
음. 음.
어, 그리고 되게 열심히 하려는 사람으로 보여지고요.
음.
이 사람 자체에서는 어쨌든 그냥 제 점사로는 어, 갑진년은 그냥 좋을 테니까 그냥 일월 일일, 일월 일일 음력으로 일월 일일 이때까지만 잘 버텨줘라. 이 점사가 나와요, 계속.
아.
그리고 어쨌든 음, 아까 패를 했다 그랬잖아요.
네.
그 패를 했다는 게 제가 봤을 때는 한 약 이 년 전?
네.
이 년 전에 이 사람의 운기가 되게 좋았던 걸로 보이거든요.
네, 네.
근데 이 년 전에 운기가 좋았는데 그 운기를 잡지 못했다는 게 아쉬워. 근데 그게 거의 십 년에 한 번씩 오는 대운이거든요. 솔직히 말하면.
어, 네, 네, 네.
근데 그 운을 잡지를 못했어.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, 음, 뭐, 그, 이 사람이 또 뭐, 그 운기를 잡으려고 노력을 할 걸로 보여져.
음. 음.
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운기를 못 잡을 것 같아. 이제는.
아.
이제는 그, 그만한 운기를 잡을 수 있는 운이 없을 것 같아.
음.
다른 걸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. 이 사람은 그런 운기를 또 잡으려고 노력을 할 것 같은데, 이 사람 그 운기 못 잡아.
음. 음.
어, 우리 할머니 점상 그래.
음.
이 사람 그 운기 못 잡아.
음.
아무튼 점사는 그래요.
아, 오케이. 오, 요 정도.
네.
어. 그럼 어쨌든 이분은 이 계묘년에는 되게 많이 힘들고 되게 고난을 많이 겪어야 되지만 이게 음력으로 갑진년이 또 됐을 때는 그때부터 다시 좀 좋은 기운이 찾아오나 다시 일어날 수 있지만 결론적으로 원하는 곳까지는 도달하기는 힘든 운기다.
어. 네. 네.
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몰라. 그냥 그게, 그게 뭔지는 모르는데 이 사람이 뭘, 뭐 자격증 시험을 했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힘든 거를 노력을 했나 봐요.
음. 음. 음, 음,
어쨌든 이 사람 고집이 되게 센 사람이니까.
음.
근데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 되게 좋은 운기였는데 그거를 패를 했대요. 근데 그 패를 한 거를 다시는 도전을 또 하, 할 거래.
음.
근데 도전을 하는데 그거를 또 못 할 거래.
음, 음. 아, 운기가 따라주지 않는다.
그 운기가 다시는 안 온대.
그래서 아,
그, 그만한 운기가 다시 안 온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어, 그러니까 그거는 거의 하늘에서 도와주는 운기인데 그 운기가 다시 나타나지 않을 거래.
응. 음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어, 다시 뒷받침하지 않을 거래.
음,
어, 그게 나와요. 그, 어, 그때 운기를 잡았어야 된대.
음, 알겠습니다.
예.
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, 신기하네요.
아, 그래요?
네.
오,
오, 누군지 모르시겠어요, 선생님?
전 모르죠.
오케이, 그럼 영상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, 선생님.
오, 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감사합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